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최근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그랜드 프릭스 이제 결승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이미 Ian Nepomniachtchi 선수가 결승행을 확정을 지었고, 그리고 중국의 Wei Yi 선수가 이제 타이브레이크 끝에 이제 결승에 안착을 했습니다. Wei Yi 선수는 이제 20살을 넘긴 이제 중국의 좀 떠오르는 체스 플레이어가 됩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Wei Yi 선수가 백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자, 네폼니아치 선수가 흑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네, 오프닝은 일단은 나이트가 먼저 나왔어요. 그리고 자, English opening으로 들어갔죠. 자, 근데 여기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지금 완전히 동일한 포지션이죠. 자, 근데 백이 먼저 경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자, D4로 일단 중앙을 전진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이 따라갈 수가 없죠. 왜냐면은 이제 교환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여기선 더 따라갈 수가 없고, 자, 교환이 이뤄지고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죠. 자, 이제 D5를 준비를 하면서 비숍의 길을 열죠. 자, 그리고 백은 이제 English opening에서는 기본적인 전략인 비숍을 이제 긴 대각선에 위치를 시킬 준비를 합니다. 자, 퀸이 나와서 상대 퀸 사이드 쪽에 압박을 가하죠. 그리고 이쪽에 나이트를 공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앞으로 가죠. 자, 그리고 상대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자, 요렇게 체크가 성공되면은 비숍이 잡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퀸이 여기까지 들어와 버리죠. 그러면 이제 castling을 할 수가 없으니까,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쪽을 비워둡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를 또 압박을 했죠. 자, 비숍이 이쪽으로 오면서 자, 긴 대각선을 잡고요. 자, 일단 나이트를 여기서 쫓아내는데, 자, 여기서 나이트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자, 퀸이 와서 상대 룩으로 오히려 핀을 걸어버려요. 지금 오프닝에서 서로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좀 빠른 좀 시점부터 좀 서로 간에 이제 치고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룩이 핀을 거니까 룩이 피하죠. 자, 이제는 나이트를 잡을 수가 있죠. 자, 나이트가 그러니까 이제 뒤쪽으로 도망오고요. 자, 그리고 비숍이 전개가 됩니다. 자, 이제 흑은 다음 수에 castling 준비를 할 거고, 동시에 지금 상대 이쪽 그 F2를 같이 공격을 했죠. 그러니까 백도 castling, 흑도 castling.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백이 준비를 합니다. 이쪽 퀸 사이드 쪽에서 자, B4를 기점으로 자, B4, B5. 지금 초반부터 퀸 사이드 쪽에서 서로 간에 지금 전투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폰을 통해서 공간을 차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니까 지금 B4 이렇게 전진을 할 준비를 하죠. 자, 그러니까 흑도 이걸 알고 있으니까 내주질 않습니다. 바로 퀸이 오면서 지금 상대가 전진하지 못하게끔, 그러면서 지금 퀸 교환을 요청하는 것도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지금 흑도 자신도 이제 B5로 폰을 전진시킬 수 있게끔, 그러니까 여기 퀸이 있으면은 폰을 전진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자, 퀸 교환을 피하고요. 자, 그러면 흑은 이렇게 해서 일단은 비숍을 잘 지켜놓죠. 자, 나이트가 와서 지금 상대 비숍을 일단 위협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비숍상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데, 자, 흑은 뭐 별로 개의치 않고 바로 그냥 B5 전진을 해버리죠.
자, 비숍을 잡고요. 자, 퀸으로 되잡고 저기서 폰 교환이 이뤄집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지금 이쪽 밝은색 비숍이 굉장히 대각선이 뻥 뚫렸죠. 자, 지금은 뭐 여기에 아무 기물도 있지는 않지만 지금 흑 입장에서는 여기서 폰을 교환하면서 지금 A 파일이 열렸어요. 그래서 A 파일로 이제 상대 폰을 압박을 하는 게 이제 주된 전략이 되는데 이 비숍이 지금 여기를 잘 가로막고 있죠. 그러니까 룩이 올 수 없게끔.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제 나중에는 이 비숍을 일단 교환을 이제 나중에 하게 될 거예요. 자, 백도 이제 비숍을 전개를 하고요. 자, 비숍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백이 어느 정도는 좀 이제 이점이 있는데 그 반면에 흑한테는 지금 여기 열린 A 파일이 있죠. 거기다가 이제 비숍은 나중에 교환을 하게 되면은 비숍상을 상대를 좀 없앨 수가 있고요. 자, 근데 비숍이 일단 A6로 갑니다. 자, 지금 여기는 막혀있는 대각선인데 이쪽으로 갔다는 거는 뭐 명확하죠. 바로 다음 수에 폰을 전진하면서 이쪽으로 상대를 공격을 하겠다. 그리고 그 뒤에는 지금 룩이 있으니까 사실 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하죠. 그러니까 이 폰을 어떻게 전진할 수가 없는 게 그럼 룩이 공격을 당해버리니까. 자, 나이트가 이제 폰이 올라올 게 눈에 보이니까 나이트가 먼저 피하고요. 자, 그러니까 폰이 올라오고 지금 이쪽에 공격을 당했죠. 자, 근데 나이트를 지금 중앙에 배치를 하면서 여기가 지금 완벽하게 잘 지켜지고 있죠. 거기다가 이제 다음 수에는 뭐 백은 언제든지 이 나이트를 잡으면서 상대 킹 사이드를 무너뜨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킹 앞이 이제 좀 뚫리게 되죠. 근데 뭐 당장으로서는 비숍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비숍상을 바로 내줄 이유는 전혀 없는 상태죠. 자, 나이트가 오면서 지금 수비도 하고 또 이제 비숍이 뒤쪽으로 빠져서 퀸을 또 공격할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얘는 이제 더 이상 역할이 끝났으니까 자, 비숍 교환을 요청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먼저 퀸을 쫓아내고 그 다음에 비숍 교환을 하죠. 자, 이제 비숍상이 사라졌으니까 사실 이제 백은 비숍상이 더 이상 아니니까 얘를 그냥 잡는 선택을 하죠. 그러면서 상대 킹 사이드를 무너뜨립니다. 자, 지금 오프닝은 거의 끝났고 지금 미들 게임도 어느 정도 중반이 좀 지나갔어요. 이제 엔딩으로 서서히 넘어가고 있는데, 근데 지금 좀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백 입장에서는 상대 킹 사이드를 좀 이제 무너뜨렸다는 그 이점을 하나 일단 가지고 있고요. 근데 흑은 그 반면에 지금 A 파일을 통한 지금 압박이 살아남았죠. 그러니까 지금 2대1의 상황이긴 한데 이 폰 구조가 예를 들면은 여기서 형성이 됐으면, 그러니까 흑의 폰이 여기 있고 백의 폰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건 백이 이점이에요. 왜냐면은 전진해서 이제 passed pawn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근데 반대로 이렇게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있는 상태라 그러면 얘들이 오히려 타겟이 되고 약점이 돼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얘네를 빨리 수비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먼저 퀸이 와서 수비를 하는데, 자, 룩이 지금 다가와서 오히려 압박을 한 번 더 넣죠. 자, 그러면은 지금 얘를 또 수비를 해야 되는데, 자, 룩으로 가서 수비를 한다는 거는 좀 뭐랄까 굉장히 좀 수비적이죠. 그러니까 룩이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지금 지키고 있는 건 맞는데, 뭐 예를 들면 룩이 하나가 더 올 수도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기물의 가치를 따져봤을 때 얘들은 지금 공격하는 기물들이고 얘들은 수비만 하는 기물이니까 기물의 가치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면은 백은 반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퀸 사이드는 완전히 흑이 잡고 있으니까 결국은 반격할 수 있는 곳은 자, 킹 사이드 혹은 중앙이죠. 자, 그러니까 바로 이제 킹 사이드 쪽에서 거기다가 지금 킹이 조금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쪽을 지금 노리고 공격을 진행을 합니다. 자, 먼저 여기 핀을 먼저 걸어서 상대 위협을 일단은 막아내고요. 왜냐면 F폰이 전진하면서 지금 킹 앞이 열렸죠. 거기다 지금 나이트가 그 사이에 있으니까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잡아서 체크 넣고 그 다음 폰까지 잡아버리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나이트 지키고요. 그러니까 나이트 그 다음에 도망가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폰은 깔끔하게 포기하고, 자, 퀸이 자, 킹 사이드로 넘어갈 준비를 합니다. 자, 폰 잡아내고요. 자, 체크 넣고요. 자, 그러면 이제 킹이 피하는데, 자, 여기서 퀸이 이렇게 가면서 지금 상대 폰을 공격을 했어요. 자, 얘를 막을 방법이 마땅히 지금 좋지가 않죠. 자, 룩으로 가서 막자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는 너무 수비적이죠. 지금 하는 일이라고는 그냥 수비하는 것밖에 없죠. 그러면은 그때를 노리고서는 이제 백의 룩들이 좀 더 활개를 칠 수 있으니까, 자, 킹이 와서 수비를 하고요. 자, 다시 한번 체크, 숨으니까 다시 또 퀸이 가죠. 그러니까 지금 벌써 두 번이나 이 상황이 반복이 됐고, 만약에 여기서 백이 한 번 더 체크했으면 지금 똑같은 상황이 세 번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3회 동형 무승부로 경기가 끝났을 거예요. 근데 Wei 선수가 여기서 조금은 다른 선택을 합니다. 뭐 이미 폰을 하나 잡혔기 때문에 사실 뭐 무승부도 뭐 괜찮을 수는 있는데, 근데 이미 결승전에서 또 이제 백으로 플레이를 하는데 무승부다? 그거는 사실은 뭐 이렇게 기분 좋은 결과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이제 무승부로 가지 않고, 자, 나이트가 이쪽으로 뛰어드는 선택을 해요. 자, 굉장히 이게 위협적인 수인 게, 자, 여기가 잡히게 되면 잡히지 않고 얘가 전진한다 그래도 얘가 여기 뛰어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나이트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지금 벌써 여기에 지금 위협을 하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지금 뭐 이제 룩도 지금 시파이를 잡고선 또 침투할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한테 여기를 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로 그냥 잡아버리죠. 자, 그러면 그 대가로 흑은 뭘 가져가느냐? 자, 얘를 잡으면 퀸이 잡을 거고 그 대가로 지금 폰을 하나를 잡아낼 수가 있어요. 그 사이에. 자, 잡고요. 퀸이 잡고, 자, 이 폰을 잡아냈죠. 그러니까 나이트와 폰을 내주고서는 지금 룩이랑 교환을 한 거니까 사실 흑 입장에서 크게 이제 손해를 봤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쪽 오히려 흑의 킹도 지금 약해 있는 건 맞지만 백의 킹도 앞에 폰들이 전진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되게 견고하다라고 보기는 힘들죠. 지금 보시면은 나이트가 걸려있는 건 맞는데 얘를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러면 룩이 들어와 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을 막을 수 있는 방도가 뭐 딱히 없어요. 막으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 넣고 피했을 때 뭐 이렇게 퀸이 이렇게 들어오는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이 passed pawn이 하나 살아남고 이거는 흑이 이기는 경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이 나이트를 잡고 있을 시간이 없고요. 자, 그러니까 먼저 퀸을 쫓아내죠. 자, 여기서 똑같아요. 잡으면은 룩이 들어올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한 번 더 쫓아내고요. 여기까지 가고 이제 여기 폰을 잡는데, 그러니까 흑이 여길 잡죠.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백의 킹이 굉장히 지금 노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이따 경기에서도 보시겠지만 지금 이거는 경기 내내 얘가 체크를 당하면서 이제 상대한테 공격 주도권을 이제 내주게 돼요. 그러니까 킹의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래서 뭐 초반에 castling을 반드시 해라라고 하는 것도 킹이 이제 위협에 처하게 되면은 경기가 이제 불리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킹이 굉장히 노출된 상태죠. 자, 그냥 룩이 이제 바로 이제 7번째 랭크를 잡아버리죠. 자, 체크 넣고요. 자, 백도 반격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 흑은 지금 폰에 둘러싸여서 지금 대각선 체크도 없고 잘 막혀 있죠. 근데 반면에 지금 백은 여기 지금 킹이 굉장히 노출돼 있죠. 자, 교환하자고 하는데 당연히 싫죠. 일단 체크 넣고요. 자, 그리고 나서 체크 넣고 이제 뒷공간을 잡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하염없이 지금 또 체크메이트 위협까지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하염없이 계속 공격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퀸이 와서 수비를 하죠. 여기 체크메이트를. 자, 여기가 올라오고, 자, 여기서 퀸 교환은 흑한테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룩과 퀸을 완벽하게 교환하는 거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나이트 대 이제 룩의 싸움이거든요. 그렇게 가는 거는 이제 흑한테 좋은 상황이 아니죠. 더군다나 지금 킹이 약해져 있는 상태일 때는 퀸을 최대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체크 넣고요. 그럼 나이트가 이제 좋은 위치들을 잡으러 갑니다. 자, 룩이 뒷공간을 잡지만 나이트가 여기를 지금 수비를 하고 있죠. 자, 룩이 와서 얘를 공격하니까 일로 오고요. 자, 룩 하나가 교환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퀸이 올라오죠. 자, 체크를 계속 넣으니까, 자, 지금 킹이 여기 당연히 교환을 안 해줄 거고, 자, 그리고 나서 킹이 자리를 잡고, 자, 폰 구조를 이렇게 만들죠. 지금 여기서 잠깐 쉬고 가면은 지금 기물 점수상으로는 백이 앞선 게 맞아요. 왜냐면 룩을 가지고 있고, 자, 흑은 나이트와 폰을 그 대가로 가지고 있으니까요. 잠시만요. 폰을 하나 더 잡았군요. 그러니까 점수로는 똑같네요. 그러니까 폰이 지금 5개 대 3개고 나이트 대 룩이니까 지금 5점 5점이 맞긴 한데, 근데 사실 백이 공격할 수 있는 지금 포인트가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지금 킹이 너무나 지금 견고하게 잘 지켜지고 있고, 이 나이트가 지금 모든 곳을 다 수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반면에 지금 여기 있는 킹은, 백의 킹은 지금 공격에 노출돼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누가 이긴다 그러면 흑이 이길 수 있고 백은 이길 수 있는 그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지루하게 거의 한 30수 가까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큰 변화 없이 일단은 진행이 됩니다. 자, 큰 변화가 없다는 뜻은 폰이 움직이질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폰이 움직이면 어떤 변화가 생깁니다. 왜냐면은 지금 완전히 지금 서로 대치 상황에서 지금 나이트와 퀸만으로는 상대를 잡을 수가 없고, 지금 백도 똑같이 룩과 퀸만으로는 상대를 체크메이트 시킬 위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기물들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이걸로는 크게 뭐 변화가 생길 수가 없죠. 뭐 나이트가 상대 진영을 막 왔다 다니긴 하지만 뭐 이걸로는 크게 뭘 만들 수 없고 다시 돌아갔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변화가 생깁니다. 자, 변화라는 거는 결국 여기서 이제 폰이 움직이는데, 자, 일단 여기까지는 뭐 크게 변화가 없고, 자, 폰이 움직였죠. 자, 폰이 지금 전진을 시작했어요. 이거는 이제 경기의 큰 변화예요. 그러니까 흑을 플레이하는 지금 Ian Nepomniachtchi 선수가 나는 이제 승리를 위해서 싸우겠다. 내가 한번 어디 한번 이겨보겠다. 근데 하나 좀 짚어드리면 여기 있는 폰을 예를 들면 뭐 실수를 해서 놓쳤어요. 얘가 없어졌어요. 그렇다 그래도 경기는 무승부일 거예요. 그렇다 그래도 백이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제 안전한 거죠. 사실 이걸로 한번 공격해보고 안 되면 무승부, 잘 되면 승리. 그러니까 폰을 전진을 시키는 거죠. 자, 일단 수비를 하고요. 자, 퀸이 와서 체크, 그 다음에 전진, 한 번 더 전진. 자, 근데 여기서 이제 Wei 선수가 실수를 합니다. 바로 퀸이 이쪽으로 와서 퀸 교환을 요청을 해요. 자, 여기서 이게 실수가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흑의 대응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얘를 잡아야 될까요? 잡으면은 이제 퀸 교환이 이루어지겠죠? 자, 퀸 교환이 일단 좋은 선택일까요? 아니면은 여기서 흑이 둘 수 있는 더 좋은 수가 있을까요? 네, 일단 정답을 말씀드리면 얘를 잡는 건 좋은 수가 아닙니다. 그럼 당연히 잡겠죠? 자, 그러면 얘를, 이 passed pawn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럼 나이트가 이동해서 얘를 잡아낼 수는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 passed pawn이 다시 생기긴 했지만 이 룩과 나이트 싸움이면은 이거는 충분히 이제 백이 수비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선택이 아니고 여기서 지금 흑이 엄청 좋은 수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퀸이 E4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안 선수가 이 수를 두죠. 그러니까 교환은 해주는데 교환을 이렇게 되면은 자, 폰이 지금 이렇게 이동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passed pawn이 두 개가 연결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여기서 백이 이제 퀸을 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자, 퀸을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뺐다. 즉 해서 뭐 다음번에 여기를 위협을 한다. 그럼 체크가 사이에 들어가고요. 자, 킹이 피하면 나이트가 와서 포크를 걸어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포크가 걸렸기 때문에 얘들이 피하거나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 얘가 퀸으로 잡으면 얘를 잡고 이렇게 하면 나이트가 하나 살아남죠. 그러면 이제 흑이 이겼고요. 자, 그러면 룩으로 잡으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체크메이트가 당합니다. 자, 체크 들어가고요. 자, 얘가 뒤쪽으로 일단 도망을 가면, 자, 나이트 체크가 있어요. 지금 이 체크를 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는 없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체크메이트가 당하고 이렇게도 당할 수 있고, 그러면 결국 얘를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체크 넣고요. 자, 킹이 도망가면 폰으로 잡으면서 체크메이트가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체크메이트 위협이 살게 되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퀸이 도망가고 경기를 지켜낼 수가 없죠. 그러니까 폰이 전진했던 거를 거기다가 이제 킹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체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자, 지금 이러면은 이제 흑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자, 나이트가 이제 킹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막아놓고요. 자, 그리고 이제 폰들을 전진시켜서, 자, 여기서 폰을 하나를 더 따내죠. 그리고 여기까지 오고요. 자, 그리고 아예 폰 3개를 연결을 시켜버립니다. 자, 이렇게까지 만들면 사실 나이트가 없더라도 얘가 저기가 있더라도 이거는 이제 흑이 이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경기를 포기를 하고 말죠. 지금 Ian Nepomniachtchi 선수가 일단 주요했던 거는 백한테 사실 이제 경기를 비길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를 했고, 거기서 이제 네폼니아시 선수가 대응을 잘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거는 여기서 이 나이트를 룩으로 잡아내면서, 그리고 상대 지금 킹이 약해져 있는 부분을 잘 노리고 들어왔죠. 그리고 자신은 어떤 식으로 보면 이제 요새를 만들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질 수 있는 가능성을 없애놓고, 그리고 자신은 못해도 비기는 상황으로 일단 조금 안전하게 경기를 운영을 하면서 결국 마지막에 상대 실수를 바탕으로 경기를 승리를 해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 경기는 같이 살펴봤고요. 저는 또 그러면 두 번째 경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올게요.